안녕하세요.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정순광 목사입니다. 오늘은 모든 철학과 사상을 성경에 복종시킨 위대한 천재 조나단 에드워즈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아침에 그날 하루의 날씨를 알 수 있는 것처럼 어린 시절 보면 그 사람의 장래를 알 수 있다. 잘 자란 나무는 떡잎만 보아도 알 수 있다. 는 서양 속담은 인생의 경험에서 나온 명언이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조나단 에드워즈의 생애는 이 격언과 잘 어울립니다. 그는 육 세에 라틴어를 배우기 시작해 예일대학에 입학하던 십삼 세가 되기 전까지 성경을 원어로 읽을 수 있을 만큼 헬라어와 히브리어에 능통했습니다. 십팔 세에 예일대학과 대학원을 최우수 성적으로 졸업하고 이십 세에 그 대학 교수로 임명되어서 학생들을 가르쳤습니다. 이십삼 세에는 목사 안수를 받고 이십사 년간 교회를 섬기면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저서들을 남겼습니다. 또한 사십팔 세에 인디안 선교사로 자신을 하나님께 드렸으며 오십오 세에는 미국의 명문 대학인 프린스턴 대학 총장으로 임명되어서 인생의 마지막 정열을 불태우다 하나님의 품에 안겼습니다. 그는 위대한 철학자, 사상가, 논리학자, 작가일 뿐만 아니라 위대한 청교도 목회자, 명설교가, 복음 전도자로 세상에 알려진 위대한 천재입니다. 그의 설교를 통해 오만 명 이상의 복음을 받아들였으며 백오십 개가 넘는 교회가 세워진 것을 볼 때 그의 영향력이 당대에 어떠했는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에드워즈는 목회자인 아버지로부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하나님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사람은 반드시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게 되어 있다는 말을 귀에 못이 박도록 아, 들으며 가정에서부터 경건과 섬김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의 경건한 후손들은 미국 사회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가, 미치는 가문을 이루었는데요. 에드워즈의 후손 사백 명을 조사했더니 열네 명의 총장, 학장, 백 명 이상의 목사와 신학자, 백 명 이상의 법관과 판사, 육십 명 이상의 의사, 칠십 명 이상의 작가와 언론인 등이 배출되었고, 그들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가르침을 따라 봉사하며 사랑을 실천하고 있다고 합니다. 조나단 에드워즈는 십 세 이전부터 자신의 신앙과 영혼의 구원 문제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하루에 다섯 번씩 개인 기도 시간을 가졌고 친구들과 오두막을 만들어 기도와 말씀을 읽는 장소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대학에서 십삼 세, 십칠 세까지의 청소년 시기를 보내면서 점차 신앙이 식어갔고 마음이 점점, 어, 메마르고 기쁨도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기도하는 시간과 성경 읽는 시간을 잃어버리면서 그의 모든 관심은 세상을 향했습니다. 세상적인 가치관인 출세, 성공, 명예, 인기 등이 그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을 향한 목마름은 더욱 큰 갈증을 느끼게 했고 그의 방향은 갈수록 깊어갔습니다. 결국 그는 늑막염으로 죽음 직전까지 다다르는 고통을 당했으며 지옥의 구덩이에 떨어질까 불안에 떨기도 했습니다. 다행히 대학원에 진학하면서 그는 다시 성경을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그의 나이는 십팔 세였습니다. 에드워즈는 성경을 읽는 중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를 변화시킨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이었습니다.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 구절을 읽는 순간 그는 하나님의 임재를 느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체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드리기로 결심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나 자신을 드리기로 다짐했습니다. 나 자신을 포기하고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의 미래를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아무 권리도 없는 사람처럼 살기로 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전부이십니다. 하나님께만 나의 행복이 있습니다. 십팔 세에 하나님을 만나 자신의 생애를 하나님께 드리기로 다짐한 이후 에드워즈는 칠십 가지의 결심을 기록했습니다. 젊은 날 하나님을 위해 살겠다 결심한 그의 칠십 가지의 고백은 그가 인생을 마치는 순간까지 변함없이 지속되었습니다. 그의 결심문 칠십 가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경대로 살아보려는 사람들에게 많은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그중 몇 가지만 소개합니다. 결심문 일. 전생애 동안 가장 힘쓸 일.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영광과 나 자신의 진정한 행복과 유익과 기쁨에 도움이 된다면 무엇이든지 하자. 내가 해야 할 의무가 인류 전체 행복과 유익에 도움이 된다면 무엇이든지 하자. 아무리 어려움이 많고 고통이 따른다고 해도 최선을 다하자. 결심문 이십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사랑에 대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날마다 성실하게 지속적으로 읽고 묵상하자. 그렇게 해서 진리를 깨닫고 성경을 바탕으로 자라자. 결심문 육십이. 무엇이든 주께 하듯. 어떤 일을 하든 결코 의무감으로 하지 말고 에베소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따라 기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자. 누가 어떤 선한 일을 하든지 그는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것임을 믿자. 결심문 육십오. 시편 백십구 편 말씀에 순종하는 삶. 나의 생애 동안 멘톤 박사의 시편 백십구 편 설교에 따라 나의 길을 하나님께 맡기며 나의 영혼을 하나님께 드리자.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편 구 절 말씀.
또한 그는 성경을 읽은 후 다른 서적들을 읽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도 일기에 자주 언급했습니다. 천칠백이십삼 년 팔월 십삼일 일기에 그는 성경을 철저히 아는 것이 내 인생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모른다. 그리고 교리 혹은 변증 서적을 읽을 때 나는 더욱 확신을 가지고 행동하게 되며 이런 기초 위에 있을 때 안전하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는 성경을 읽으며 능력의 하나님, 약속을 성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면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어떤 상황에서도 염려하지 말자고 결심했습니다. 또한 예방 차원에서 성경 말씀대로 행동할 것을 결심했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이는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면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더불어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그는 성경을 읽을 때마다 기쁨이 넘치며 자신의 문제도 하나님 안에서 다 해결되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그는 위대한 철학가였고 사상가였지만 자신의 모든 철학과 사상을 성경의 권위에 복종시켰습니다. 성경이라는 기초 위에 세상의 학문을 조화시키며 심오한 학문의 경지를 이룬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에드워즈는 젊은 날 주님을 만나고 자신을 드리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스스로 만든 칠십 가지 약속을 지키기 위해 날마다 자신을 점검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성경을 사랑한 사람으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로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성경 읽기를 결심하며 성경의 겨우 거울 앞에서 자신을 비추어 보고 더러운 것들을 깨끗이 닦고 잘못된 점들을 바로잡았습니다. 파스칼은 그의 유명한 책 팡세에서 습관은 제이의 천성이며 제일 천성을 파괴한다 라고 했습니다. 사람은 습관의 존재라고 했습니다. 즉, 사람은 습관을 따라 행동한다 라는 것입니다. 습관은 그의 인격을 만들고 반복된 습관은 그 사람의 생애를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좋은 습관을 갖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나이를 많이 먹으면 모든 것이 굳어지기 때문에 인생을 바꾸는 일이 여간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의 미래를 위해 좋은 습관을 훈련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권해서 한번 입에 대기 시작한 술과 담배가 습관이 되어서 중독 증세를 일으키고 생활 습관까지 망쳐버린 사람들을 주변에서 만나는 일은 어렵지 않습니다. 나쁜 습관일수록 자극적이어서 해보고 싶은 강한 충동을 느끼게 됩니다. 뭐 티비 앞이나 핸드폰에 너무 오래 머물러 있는 습관도 좋지 않습니다. 인터넷 게임이나 음란 사이트에 중독되어 밤을 지새우고 생활이 절제가 안 되어 엉망진창의 삶을, 삶을 사는 사람들을 볼 때 참 매우 안쓰럽습니다.
인생을 성공으로 인도하는 좋은 습관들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대단치 않아 보이지만 규칙적으로 생활하는 습관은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또한 우리 인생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 건전한 취미생활도 필수입니다. 육체의 건강을 위해 운동하고 정신 건강을 위해 노래를 부르고 악기를 연주하는 일도 좋은 취미생활입니다. 진리를 탐구하는 일도 게을리하면 안 됩니다. 위대한 인물들의 전기를 읽고 그들의 생애를 흉내내어 보기만 해도 우리의 생각과 행동은 지금과 많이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부터 에드워즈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교훈을 실천하기 위해 좋은 습관을 만들어 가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들, 모든 철학과 사상을 성경에 복종시킨 위대한 천재 조나단 에드워즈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조나단 에드워즈처럼 좋은 습관을 만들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호와 니시! 안녕히 계세요.